마지막 아니에요. 오늘은 그래도 좀 어둑어둑해요. 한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 이거 파운드 케이크거든요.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오늘 제가 묵을 곳입니다. 어, 마을 이름은 까리온이라는 마을이고요. 성묘하기 전 여기 신발을 먼저 벗으러 갈게요.
어, 너무 맛있다.
제 가방이 도착하지 않아서 씻지 못하고 있고요. 여기가 왜 이렇게 검해요? 가방이 삼십 분 안에 도착한대요. Oh, this my bag. Yes, yeah, this.
Uh-huh.
Okay, thank you. 더럽게 먹었네. 지금 한국인 분이랑 한 이, 삼 일 같이 다니면서 되게 의지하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레온까지 점프를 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배웅까지 해주셨는데 너무 슬펐어요. 음.
With our loved ones close, you can pick out every star without a telescope.
<laughs> 한국에서 사온 거랑 여기 옷핀으로 보져놨어요. 누텔라 비스켓을 먹읍시다.
We've lost comes home again, and I will grab onto your arm, a little stronger than we were before.
좋은데? 이런 거 지금 한 시가 다 돼가거든요. 한 사십 분만 더 걸으면 되고요. 진짜 이게 이번 주부터 날씨가 팍 더워져가지고 좀 덥긴 한데 제가 아, 얼른 가서 씻고 콜라 한 잔을 먹고 싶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드디어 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어. 친구가 어디 숙소 들어갔다고 연락해줬는데 저는 동기 가방을 다른 알베르게로 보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그냥 다른 알베, 알베 가려고요. 친구 없는데. 좀 쉬고 싶기도 하고. 들어왔어요. 완전 깨끗한데? 나무 침대. 나무 침대에 벌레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. 완료 완료.
Three kilos is not impossible. It depends. And I started to miss the dinner.
I hope you don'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, 'cause there's so many ways that I want to carve out our names, board a last minute plane, just us two.
해가 지고 있어요. 마을이 다음이거든요. 여기 벌써. 오늘 안녕.
We can chase.
어, 뒤에 너무 예뻐서 갈 수가 없네. 그리고 제가 오늘은 삼십 킬로미터를 가는데 원래 거의 대부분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가요. 근데 제가 오늘 삼십 킬로미터를 넘게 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. 거기에 신라면과 햇반을 파는 곳이 있대요. 그래서 아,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또 라면을 찾아 삼십 킬로미터의 여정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칠 분, 한 시간 좀 넘게 걸었고요. 옆에 외국인들이 가고 있죠? 굉장히 굉장히 밝아졌습니다. 오늘의 메인은 라면. 햄버거 시켰는데 엄청 크네.
Esa debería ser la línea de defensa, ¿no?, que tendría que llevar a cabo la, la defensa de Daniel Sancho para intentar minimizar.
음, 맛있겠다.
Para organizar las cosas estampada y media de manera normal.
여러분들 너무 속상해요. 제 이 비싼 고프로 볼타 마운트가 부러졌습니다. 바닥에 떨어뜨렸는데 하, 고프로는 멀쩡하지만 이, 이걸 떨어뜨렸지 뭐예요. 그래서 지금 마운트가 없이 팔로 잡고 고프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거 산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<laughs> 이거 십칠만 원인가 십오만 원이거든요. Uh, can I get a case? Case? Thank you. Oh my god. 일곱 시에 가다. Oh my god. 일곱 시 한 시간 반 남았네. 음. 이거 낮잠 잤거든요. 이렇게. 아, 라면 먹기 전에 이거. 야, 아저씨 담배 피시.
Ningún problema, estoy seguro. Ciao, ciao, a domani.
뒤집어진다.
I don't remember. It's the same.
라면 완전 맛있어요. 역시 신라면 칼칼하니 아주 아주 맛있고 계란도 들어가서 완전 맛있었어요. 근데 옆에 이탈리아애랑 <laughs> 칠레 애가 있어가지고 조금 부끄러워서 영상을 켜지 못했습니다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엄청 많이 늦게 나왔고요. 한국분 셋. 여기 이 동네에 고양이가 진짜 많은데 이 고양이. 이 동네 고양이는 다 배고파요. 많이 늦었고요. 일곱 시 이십일 분 굉장히 굉장히 늦었고 어제 라면이랑 밥까지 말아먹고 자서 얼굴이 굉장히 굉장히 부었습니다. 한국 사람 세 명이 제일 늦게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 어디 갈지 사실 정하지 않아가지고 등키를 보내지 않은 상태고요. 음. 왜 가방이 더 무거워진 것 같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 심지어 오늘 아침에 가-, 옷이랑 세탁망 버렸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다 필요한 것들밖에 없는데 이제 버릴 게 없거든요. 이 참 무겁습니다, 저의 배낭. 아무튼 오늘 그렇게 해가지고 레온까지는 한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예요. 근데 하루 만에 가긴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이틀에 나눠서 갈 건데 어디서 끊길지는 어디서 끊을지는 모르고 그냥 제 컨디션 봐가지고 갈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하늘도 예쁘다. 여러분들 오늘 일곱 시쯤에 나와서 지금 세 시간째 걷고 있고요. 이제 열 시예요. 근데 이제 다음 마을까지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아서 지금 앞에 있는 마을에서 한 마을을 더 가려고 했는데 그 마을의 숙소가 공립은 아예 문을 닫았고 사립도 몇 군데 전화를 해보니 베드가 없다고 하고, 그리고 그 제가 가려고 하는 십팔 킬로미터 지점의 마을이 이 프랑스 길과 다른 길이 만나는 지점이어가지고 아마 숙소가 많이 없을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. 미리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 그 전 마을이나 그 다다음 마을에서 묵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오실 분들은 숙소를 꼭 미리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잘 곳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. 예약을 하지 않은 상태여서 아마 이 바로 앞에 있는 마을에서 쉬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A doce. Doce, Antonio, que no sabe ni ya está.
다 왔죠. 아, 슈는 처음 시켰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? 그냥 생선맛. 아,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여러분들 오늘 이십 몇일 차인지도 모릅니다. 아, 왜냐면 인스타 업데이트도 안 하고 있고 해가지고 어, 잘 자고 나왔고요. 오늘은 대도시인 레온으로 갑니다. 어, 한 십팔 킬로미터만 가면 돼가지고 힘들진 않을 것 같아요.
Just close your eyes and then you'll see it.
하루만 잘지 이 박 할지는 아직 모르는데 가보고 어, 좀 유튜브 업데이트도 하고 쉼이 필요하다 싶으면 이 박 정도를 할 예정입니다.
You don't ever have to look too far. You don't have to cover up your scars. Just
오늘도 동키를 보내지 않았고요. 긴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. 어, 너무 더워서 잠을 못 잤어요. 진짜 진짜 더웠고 제가 스페인 온 이후로 제일 더웠던 것 같아요. 땀 진짜 삐질삐질 흘리면서 자다 깨고 테라스 같은 데 밖에 나가서 앉아있다가 또 자다가 너무 더 못 자겠는 거예요. 그래서 또 테라스 나가서 바람 쐬고 새벽에 한 두 번 정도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레온까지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 두 가지 갈래가 있어요. 이 루트. 근데 저는 어디로 갈지 하다가 더 짧은 구간으로, 조금이라도 더 짧은 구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켰습니다. 이건 뭔지 모르는데 외국인이 맛있게 먹길래 시켰어요. 찍어서 어? 그렇게 맛있지도 않네.
Giras a la derecha.
예, 오케이.
Ya te lo marca, te lo marca.
Tienes la concha, la concha, la tienes allí que te marca una flecha.
예. 오케이, 오케이.
Así, así, en el suelo.
오케이, gracias. <laughs> 엄청 친절하게. 까미노 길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엄청 친절하게 <laughs> 이야기해 주셨어요. 제가 옷을 벗었는데 왜 벗었냐면요. 제가 이 바람막이가 팔 쪽이 그 망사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진짜 진짜 예쁘지 않게 군데군데 탄 거예요. 그래서 깨끗하게 태우고자 나시로 바람막이를 벗었습니다. 어, 해가 너무 뜨거워서 이거 했어요. 요것만 해도 뭔가 뜨거움이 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요거 쿠팡에서 샀나? 이런 거 하나는 꼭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여기 걷다 보면 <laughs> 요렇게 하는 사람들 팔, 팔토시 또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다 동양인. 다 한국인 아니면 중국인 아니면 일본인들이 이렇게 다 꽁꽁 싸매요. 오늘 가는 알베르게 저기 앞에 있습니다. 여기. 여기서 묵어요, 오늘은. 예약은 안 했습니다. 도착, 도착, 도착. 예약을 하지 않은 이 순례자는 <laughs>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알베르게 가야 합니다. 분명 한 시간 전에 이탈리아 친구 안드레아 들어갔다고 들었거든요. 아, 근데 지금 한 시간 지났는데 방이 없대요. 근데 지금 대만 친구들 만났는데 예약했다고 하더라고요. 예약을 미리미리 해야 되나 봐요. 그래도 방은 많아요. 오케이.
Yeah.
예. twenty-two?
twenty-two.
Yeah. 아, thank you. <laughs>
No problem. I will need your passport if it's
여기 돈 주고는 다행인데 이십이 완전 비싸. 깨끗하게 씻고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보니까 약간 스시? 스시? 그런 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먹고 싶을 것 같아요. 스시. 볼터치는 없지만 틴트로 찹찹 찹찹했어요. 레온의 거리.